자, 봅시다. 필기 준비하세요. American bison 뭐야?
그 물소.
맞아. Bison은 들소야, 들소. 아메리카 들소 알지? 물소? 어, 이거 한번 보고 넘어갈까?
되게 털복숭이야.
보여줄게. 어, 맞아. 털복숭이야. 털복숭이. 보자. 아메리카. 이걸 보고 하면 훨씬 이해가 빠를 겁니다.
아, 귀여워.
얘들아, 아메리카 들소 이렇게 생겼다. 이미지가 왜 안 뜨니? 들소, 들소. 어. 이렇게 생겼어, 얘들아. 엄청 크지? 어우, 진짜 버팔로, 버팔로.
앞머리 주한이 앞머리가 아니라.
대박! 이렇게 생겼어. 근데 얘네가 몸 거의 천 킬로그램이야. 얘네한테 밟히면 죽습니다. 알겠지?
주한이 앞머리인데.
게다가 <laughs> 얘네 떼, 떼한테 밟히면 뼈도 못 추립니다. 힘이 어마무시하게 셉니다. 알겠지? 얘네들에 대한 내용이야, 얘들아. 자, 얘네들이 많이 사냥을 당했지. 얘네가 힘 세봤자 인간들은 당해낼 재간이 있겠니? 짐승들이. 자, 보자. American 들소입니다. Bison. 이 American 들소는 사실은 북미에서 가장 큰 육지 동물이야, 얘들아. 음, 바다에서, 바다로 따지면 거의 고래급이죠. 어, 알다시피 the 다음에 최상급 알죠? 자, 가장 큰 육지 동물입니다. North America는 북미니까 이제 미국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미국에서 이 수컷들 있지, 암컷 말고 수컷들이 아무래도 더 크겠죠, 동물들. 자, 수컷들이 weigh up, up to는 뭐뭐까지야, 그치? 뭐뭐까지도 나갈 수 있어. 무게가 이천 파운드란 것은 구백칠 킬로그램, 내가 조아, 조, 조회를 미리 봤는데 구백칠 킬로그램 정도. 음, 거의 이제 구백 킬로그램 정도가 나가. 그리고 우리가 일 점 팔 미터 이렇게 높이까지야. 그 키가 어, 남, 성인 남자, 키 큰 남자 기준으로 봤을 때 어마어마하지. 이 bison은 가지고 있어. 거대한, 아까 머리, 머리 엄청 큰 거 봤지? 큰 머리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등 쪽에 이게, 이게 혹이 있어, 혹. 마치 그 낙타처럼. 그리고 길고, 예? 그다음에 막 헝클어진, mat이는 엉망인 헝클어진, browni, brownish black fur라는 것은 흑갈색이죠. 아까 봤다시피 흑갈색이에요, 얘네들 특징이. 자, 얘네들은 함께 이동을 합니다. 무리 지어서 이동합니다. Travel together, 함께 이동을 하고요. 이 herds라는 것은 떼를 지어서, 무리 지어서 움직여. 얘네가 단독으로 움직이잖아. 얘네가 뭘 찾아서 이게 무리 지어서 이동을 하냐? 풀을 찾아야지. 풀을 먹고 사니까. Looking for. 자, grass는 풀을 먹어. 풀은 풀인데 뭐 할 풀?
먹을
먹을 풀. 무슨 용법이야? 어, 형용사적 용법이 맞겠죠. 그죠?
자, 이 거대한 떼의 그 bison들은 이 한때는 말이야 이동을 했었어. 횡단해서 초원을 막 횡단했어. Grassland를. 이 북미의 광활한 초원을 막 횡단하면서 이 엄청난 육중한 동물의 떼들이 무리지어서 이동하는 그 모습은 정말로 장관이었겠지, 그치? 자, 그들은 정말 중요한, 여기 그들은 이 들소를 말하는 거야. 이 들소들은 아주 중요한 자원이었어. 자원, resource였어. 누구한테는? 미국의 원주민들. 누굴까? 인디언들이겠죠? Native Americans는 인디언들 말하는 거야. 자, 인디언들. 자, 이 평야에서 살고 있는 인디언들에게서 초원이죠. Plains라는 것은 초원 위에서 살고 있는 이 미국의 인디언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자원이었죠. 일단은 먹을 수도 있었고 고기로 잡아서. 자, 그래서 그들은 사냥을 했어. 이 들소를, bison을. 그리고 이용을 했어. used, 사용을 했다. 거의 모든 부분을, every part. 동물의 모든 부분을 다 사용했어. 우리가 이제 우리로 치면 이제 소를 생각해봐. 소. 소는 뭐 고기로도 먹을 수 있고 또 농사 지을 때 일도 시킬 수 있고 거의 모든 걸 우리가 다 모든 부위를 다 먹잖아, 솔직히. 그지? 소가죽, 또 가죽을 이용해서 또 뭘 만들기도 했고 옛날에. 이 일종의 우리에게 있어서 소와 같은 존재였던 거지. 자, 그들은요. 그들은 인디언들이야. 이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죠. 이 사람들 먹었어. 고기를 먹었어. 그때 고기 구하기가 힘들었을 때 아니야. 그러니까 고기를 먹고 그리고 이제 도구를 만들었단 말이야. Made tools. 그래, 무기도 만들었어. 무엇으로? Out of는 뭐뭐로부터 뼈. 이 들소 뼈를 가지고 이제 만든 거지. 됐죠? 그리고 이제 담요 있죠, 담요. 담요나 아니면 옷 있지, 옷. 옷이나 텐트 있지? 이 텐트가 다 뭘로 만들어진 거야? 이 들소의 가죽으로부터 만들어진 것들이었어. 이와 같이 굉장히 쓸모가 많았답니다. Be made from 뭐뭐로부터 만들어지다. 그치? 수동태 오면지? 자, 그리고 어, 여기를 보세요. 자, 이거 개- 문제가 길게 나왔지만 결론이 뭐냐면 이 문장이 그 네모칸 사이사이 중에서 어느 어, 몇 번째 칸에 들어가야 말이 되느냐 이런 거거든, 얘들아. 자, 그럼 봐. 들소는 아까 위 앞에서 뭐라고 말했어? 옷에도 사용됐고 텐트에도 사용됐고 고기로도 먹었고 여러 가지 좋은 걸 다 설명했어. 자원으로 쓸. 게다가 또한 이 들소는 아주 중요했어. 누구에게 있어서? 인디언들의 Spiritual belief라는 게 뭐야?
그 영적인 믿음.
어, 맞아. 영적 믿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고기로도 먹고 뭐 가, 그 가죽을 뭐 텐트로도 사용하고 여러 가지 쓰임이 있었지만 영적 믿음에 있어서도 이 들소들은 인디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었더라. 그러니까 이게 몇 번째 칸에 들어가야 말이 돼?
네 번째.
맞아. 네 번째 칸에다가 어, 그렇게 썼니?
저 왜 틀린 건지.
그래? 네 번째로 쓴 거야?
근데 저 네모 쓰고 the bison calves are born.
아, 네 번째라고 안 써서 아마 순간 틀렸다고 한 것 같아. 맞았다고 하세요. 자, 그럼 보세요. 그러니까 그 문장이 여기에 들어가 줬어야 돼. 알겠지? 영적인 믿음에도 사용이 되어졌고 실제로 있잖아. 이 bison calves, 우리가 calf가 새끼인데 송아지잖아. 송아지. 근데 복수니까 F를 V로 붙이고 ES 붙인 거잖아 지금. 그지? 자, 이 바이슨 새끼들이 태어났거든. 사월 달에. 보통 사월에 태어나 새끼가. 근데 이 미국 에, 그 미국의 그 인디언들이 이렇게 믿었던 거야. 이 친절한 정령이, 이 spirit은 정신 또는 정령. 아, 이 친절한 정령이 보내준 거야. 우리들에게 이 bison을, 어? 이 들소를 봄마다 each spring. 왜? 그들이 이 그들이 인디언들이야. 인디언들이 생존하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이 친절한 정령님께서 봄마다 우리들에게 이 들소를 돌, 들소 새끼들을 보내준 거다라고 이렇게 믿었던 거지. 알겠죠? 자, help는 알다시피 무슨 동사를 했어?
준사역.
준사역. 그럼 목적어 뒤에 뭐 나와야 돼?
동사 원형.
동사 원형뿐만 아니라 to부정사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to를 써도 됩니다. 이럴 때는 to를 이렇게 괄호로 묶고 이 사이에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를 알아서 표시하세요. 됐죠? 그 다음 보자. 근데 이게 다 변했어, 얘들아. 이런 상황이. 자, 이 모든 상황이 이제는 변했어. 무엇과 함께? with는 뭐뭐와 함께 도착을 했어. 누가 도착했냐? 그 무서운 유럽 사람들이 도착했어. European들이. 예? 천팔백 년대에 도착을 했죠. 그래서 이제 영국 사람들. 그죠? 자, 그러면서 이 Native American, 즉 인디언들이겠죠? 인디언들이 인디언들은 사실 재미 삼아서 얘네들 죽인 적은 없거든. 오직 사실 인디언들은 이 들소를 사냥을 했었단 말이야. 언제만, when은 뭐뭐 할 때만, 그들이 자원이 필요했을 때만 사냥을 했단 말이야. 재미 삼아서 죽인 적은 없단 말이지. 근데 반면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유럽 사람들은 죽였어. 그들을, 그것들은 들소들이야. 들소들을 엄청난 숫자를 죽였어. 단순히 스포츠를 위해서. 스포츠는 즐거움이죠. 즐거움을 위해서 그냥 죽인 거야. 막 사냥하는 게 재밌으니까. 심지어 그들은, 그들은 여기서 유럽 사람들이야. 이때에는 유럽 사람들, 유럽인들은 경쟁을 막 했단 말이야. 응?
보기 위해서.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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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죽이나 보기 위해서. 이때 who는 누가란 뜻이야, 얘들아. 자, 그래서 얘는 의문사이자 주어란 말이야. 그래서 동사가 바로 나온 거고. 어, 그 유명한 의주 동인 거지. 얘네 지금 간접의문 이번에 시험범위잖아. 자, 누가 누가 죽일 수 있는지 가장 많은 동물을 하루 안에. 예? 그러니까 막 경쟁하듯이 사냥을 해서 재미 삼아서 그냥. 아니, 아니, 아, 내가 막 내가 한 백 마리 죽일 수 있어. 넌 몇 마리 죽일 수 있는 건데. 그래, 난 이백 마리 죽일 수 있어. 이러면서 경쟁을 한 거죠. 어, 엄청나게 죽인 거죠. 자, 인간이 제일 잔인하단 말 있잖아. 인간이 제일 잔인해. 자, 그 효과죠. 이 환경 파괴범들이야, 이 유럽인들이. 이 환경에 있어서 그 효과는 엄청 컸단 말이야. 이 huge했단 말이야. 예, when은 뭐뭐 했을 때란 뜻일 거 아니야. 이 콜럼버스가 미국에 도착을 했을 때 사실 그때만 해도 이 들소가, 예? 몇 마리가 있었어, 대략?
십만.
백만 천, 아니, 백만 천만, 육천만 아니야?
육백만, 육천만?
육천만이죠. 이게 백만이야. 이게 천만이고. 자, 육천만 마리 정도가 있었단 말이야, 대략. 이 콜럼버스가 처음에 미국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을 했을 때만 해도. 근데 이제 천팔백구십 년대쯤 해서 오호이, 자, 천 마리 미만. less than은 more than의 반대말이야. 그러니까 천 마리 미만만이 뭐 했어? 살아남았어. 그러니까 엄청나게 죽인 거잖아. 음. 너네가 있잖아. 그 뭐지? 알래스카 대륙의 그 발견. 그, 그걸 봤거든? 그, 아, 아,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 근데 그 러시아 사람들이 알래스카까지 진출한 이유가 뭘 위해서 그런 줄 알아?
버펄로.
모피. 모피를 구하기 위해서. 모피. 근데 그때 그 거, 러시아 사람들이 막 그 모피를 구하기 위해서 막 진입을 하면서 그 원주민들을 엄청나게 죽였더라고. 거의 뭐 피해 모피더라고. 피해 모피. 그 동물들은 거의 멸종 위기야. 그냥 모피만 뭐 환자고 다 동물들 다 죽이는 거야.
지금은요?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국, 국제 규약이나 이런 게 있는데 그때만 해도 이제 그런 게 없었잖아. 그래서 그거 한번 봐봐. 재밌어. 그 역사에 대해서 해주는 거.
역사 시간에 배웠어요. 그 노예제도.
영화예요.
아니 아니 그 있잖아. 그 설명해 주는 거 어떤 분 교수가 나와가지고
프로그램이야.
다큐멘터리.
벌거벗은 세계사?
어?
다큐멘터리.
아니 아니 그 제목이 있어.
벌거벗은 세계사?
어? 벌거벗은 맞아. 세계사.
어.
어, 거기서 봤던 것 같아.
아, 그 재밌는.
어.
설민석 거기서 실수했어.
재밌어.
설민석은 이제 거기 안 나오지, 그지?
그 일 화에서 사 화 다 삭제됐는데 재밌어 네.
아, 그랬어? 자, 재밌긴 했는데, 그지?
아,
어,
재미만 있어.
아니, 다시 돌아왔던데.
재밌게. 응?
어? 어디에?
유튜브에?
네.
지금 티비 그 대학교 다시 다니고 있대요.
유튜브에 돌아왔어요. 예.
그러니까 학, 학벌이 문제였었냐?
인싸. 아니요?
아니 그 자, 나름 논문 표절하는 거랑
논문, 논문, 논문 표절.
아, 나 자세히 몰라. 아, 그랬구나. 이 바이슨, 즉 들소가 이제 구조되어야 되겠죠? 다행히도 멸종 위기에서 구조되어졌어. 들소가 구한 거야, 구조된 거야?
된 거야.
어, 그러니까 수동태지. 비동사를 먼저 쓰고 피피를 쓰는 게 수동태인 거 알죠? 자, 무엇으로부터 구조되냐면 멸종으로부터. 멸종 위기로부터. extinction이라는 것은 멸종이야. 멸종. 멸종으로부터 다행히도 구조되어졌어. 자, 누구에 의해서 구조당했냐면 이 미국의 들소협회가 있어. 알겠죠?
<laughs> 이름, 이름이 살짝 들쑥 하니까 살짝.
<laughs> 들소협회. 어, 그 이 컴마 보이지? 이 컴마 뒤에 which라는 관계대명사 보이지? 이거를 무슨 용법이라고 했지?
그, 그, 계속적 용법.
계속적 용법. 이때 조심해야 될 거 내가 뭘 쓰면 안 된다고 했지?
네.
맞아. 컴마 뒤에서는 that을 쓰면 안 돼, 얘들아. 우리 계속적 용법에서는 that을 쓸 수가 없어. 자, 그러면 이 선행사는 뭐야? 얘가 선행사지? 어, 미국 들소협회는 언제 결성되어졌냐면 천구백오 년도에 결성되어졌어요. 이 단체가. 그래서 many 많은, 사, 많은 그 들소들이 양육되어졌어. 어디 안에서? 보호구역에서. 알겠지? 여기서는 들소 사냥하면 안 돼. 법적으로 걸려. 그런 다음에 들소들이 방출되어졌어. 어디로? 국립공원으로. 국립공원 함부로 사냥할 수 없습니다. 당연히. 이거 사냥하다 걸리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해서 보호를 해줬던 거지. 많은 들소들을. 자, 들소가 양육을 지가 했어? 양육되어졌어?
되어져.
어, 길러진 거니까 이것도 수동태다. 비동사 다음에 피피다. 그다음에 들소들이 지가 방출을 한 거야? 방출되어진 거야?
되어진 거야.
어, 풀어진 거지. 석, 이렇게 이것도 그래서 피피다. 알겠죠? 어, 항상 병렬 관계 잊지 마세요. 오늘날 음, there are는 뭐뭐들이 있다죠? 대략 몇만 마리가 생겼어 이제. 오십만. 그치? 오십만 마리의 동물들이 있습니다. 어, 많이 늘어났지. 그치? 어, 천 마리 미만이었는데 이렇게 보호를 해서 많이 늘어났어. Although는 뜻이 뭐지? 비록 뭐뭐 일지라도.
일지라도.
비록 이 들소가 뭐 사실은 여전히 보호되어야 될 필요는 있는 거죠. 예? 언제 또 인간들이 사냥할지 모르지. 이런 보호에서 풀리면. 자, need to가 조동사잖아. 그러면 조동사 be 피피. 자, 수동태죠? 들소가 지가 보호를 하는 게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보호되어져야 됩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들소가 여전히 보호를 보호받아야 될 필요는 있긴 해. 그렇지만 멸종 위기 정도는 아닙니다. 지금 그들은 어, 위험에 처해 있는 건 아니야. 더 이상은 anymore. 더 이상 멸종 위기에 처해 있는 건 아닙니다. 오늘날에는 다행히도.
자, even though 또 나왔어. 비록 뭐뭐일지라도죠. 비록 이 들소가 더 이상은 살 수 없죠. No longer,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이런 거지. 더 이상은 자유롭게 살 수 없어. 이 초원에서, 북미의 초원을 <laughs> 마음껏 달릴 수는 없어. 지금은. 보호구역에서만 달릴 수 있어. 뭐 비록 그렇긴 하지만 뭐 여전히 상징의 하나로 남아있죠. 미국의 그 서부 개척 시대요. American Wild West라는 것은 서부 개척 시대를 말해. 정말 그야말로 땅 따먹기죠. 어, 딱 요이 땡 하고 말이 멀리 갈수록 자기 땅이 되는 거야. 그런 시대, 우리 서부 개척 시대. 자, 해마다 수천 명의 방문객들이 이 국립공원으로 갑니다. 국립공원을 방문하는 많은 방문객들이 뭐 볼 수 있어. 거기 가면 어, 떼를 볼, 들소 떼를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들소 떼를 바라보면서 뭐 상상을 할 수 있겠죠. 그 과거의 서부 시대를. 그렇지? 자, 이런 뜻입니다. 일 번 많이 틀렸던데 사실. 일 번 보자. 이 글을 쓴 주요 목적을 찾으래, 우리한테. Primary purpose라는 것은 이 글의 주요 목적은 무엇인가? 자, 보자. 설명해 주려고 그래, 우리한테. Describe, 설명해 주려고. 자, 이 변화를. 알겠지? 자, 어떤 변화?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다, 얘들아. 그래서 얘를 어떤 변화에서 이렇게 해석을 해줘. 이 들소들이 have go through, 원래 너네 go through가 겪었다야. 근데 여기서는 현재 완료니까 경험했다 해서 have pp 쓴 거야. 들소들이 겪었던 변화를 설명해 주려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알겠지? 이거는 십 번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넘어와 보자. 오른쪽에서 틀린 거 있어?
저 삼 번이요.
삼 번, 오 번, 육 번.
아, 삼 번이 좀 문제가 될 수 있었겠어. 보자, 얘들아. 일단은 다음에 나오는 것들 중에서 언급되어진 것이 아닌 거야. except라는 게 뭐뭇을 제외하고서라는 뜻이거든, 얘들아. 뭐뭇을 빼고, 뭐뭇을 제외하고니까 아닌 걸 찾으란 말이야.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이 미국 원주민들은 인디언들 말한다고 했지?
아, 예.
자, 인디언들을 인디언들에게 있어서 이 들소의 가능한 사용으로서 예? 언급되어진 것이 아닌 거 이 말이야.
이 번 엔터테인먼트.
그렇지, 그렇지. 오락은 이건 유럽 사람들이 한 거야. 맞지?
아,
유럽 사람들이 오락으로 얘네들을 많이 죽인 거지. 사실 인디언들은 그러지 않았어. 사 번 틀린 사람 있어?
저 오 번.
아, 오 번. 얘들아, extinction이란 단어 아는 사람?
멸, 멸종.
맞아, 멸종이야. 자, 멸종이란 것은 다 죽어서 없어져 버린 거지. 어, 그러니까 dying out이겠죠? 이게 멸종이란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육 번은 D하고 F는 대체로 잘 맞췄더라.
씨디에프 아니에요?
맞아, 씨디에프지. 어, 나머지는 글의 흐름상 맞지가 않습니다. 알겠죠? 이건 굳이 설명 안 해줘도 알겠지?
네.
오케이. 그리고 성민아, 문제는 풀어와야 된다.
네.